야, 이거 시가 7억이야. 2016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때. 야, 이 사인이 누구냐면 꽁병지TV. 안녕하세요, 김병지입니다. 야, 여기 골키퍼 장갑 천지입니다. 아마 골키퍼 좋아하시는 분도 내지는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건데, 제가 선수 생활할 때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가 골키퍼 장갑 하나 주세요. 지금도 그 소리 듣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장갑 공장 공장장도 아니고 아마 2만 족이 있으면 2만 족 다 주고도 모자랄 겁니다. 그만큼 장갑을 달라고 하시는 분들 마음은 충분히 이해갑니다. 뭐냐면 일단 축구는 하고 싶은데 골키퍼 장갑 필요하잖아요. 근데 사기에는 금액대가 사실 부담스럽고 어떤 장갑이 나한테 맞느냐에 따라 가지고 또 활용하는 거에 따라서는 또 다를 텐데, 예전에는 맨땅에 낄 때는 맨땅에 끼는 장갑이 딱 하나 있었어요. 그러면서 천연잔디 되고, 그 다음에 요즘에는 또 인조잔디가 되었는데 축구와도 달라진 것처럼 장갑도 인조냐 천연잔디냐에 따라 가지고 달라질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 추가되는 게 또 있어요. 요즘은 또 풋살 하잖아요. 골키퍼 할 때 장갑 안 끼고 한다 그러는데 그래도 가볍게 끼고 하면 될 만한 장갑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또 전문가용인데 아마추어가 또 사용하는 또 그렇잖아요. 또 반대로 또 전문가인데 불구하고 또 아마추어용 장갑을 끼다 보면 또 시시해 보이는데, 이런 차이점, 어떤 장갑을 끼고 어느 운동장에서 끼야만 좋은가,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난 장갑들이 또 있어요. 그런 게 있고, 또 하나, 시합을 갔는데 가성비만을 가지고 또 장갑을 낄 수는 없는 거잖아요. 폼도 나야 되고 멋도 나야 되고 그래야만 또 멋져 보이니까 그런 장갑들 대비 또 필요한 장갑들이 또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스트랩이 다 거의 일정했었는데 요즘은 그 스트랩이 종류별로 많이 달라요. 그 스트랩을 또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되느냐도 사실 중요해요. 뭐냐면, 자, 여름에 반팔을 입는데 이 스트랩 자체가 가벼운 게 있고 좀 두꺼운 게 있는데, 겨울인데 이 스트랩 자체가 이만큼 올라오는 게 있어요. 긴 유니폼이나 긴 추리닝 입고 끼기에는 사실 또 불편한 게 많아요. 그 다음에 또 스트랩이 없는 경우 있어요. 그 밴드 역할만 하는 게 있는데 사실 그렇게 되면 팔목 부위에 조금 더 무리가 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럴 때 어떻게 또 대비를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준비하는 게 다 다르는데, 일단은 장갑 시작부터 끝까지 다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촬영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질문 주시죠.
김병지가 생각하는 핑거 세이브란?
그게 뭔데?
손가락 보호해주는 건데요. 장갑 뒤편에 있는
아, 일단 골키퍼를 하게 되면 손가락 부상이 제일 많이 염려를 하시는데, 부모님들이 일단 그 뒤에 보호대가 있으면 손가락이 안 지친다 그래가지고 부상 방지용으로 사실 사용을 하시는데, 사실 이게 불편한 게 많아요. 골키퍼가 잡는 게 아니고 펀칭도 있으니까 아마추어 정도 내에서 손가락 부상 때문에 끼는 거는 괜찮은데 전문가들이 사용하기에는 제가 볼 때는 좀 불편함이 많다. 그래서 요즘은 어떻게 만드냐면 넣어도 되고 빼도 되게끔 만든단 말이야. 그런 장갑들을 구입해서 아이들은 끼고 또 필요에 의해서는 뺄 수 있는 장갑을 구입하시는 게 도움됩니다.
라텍스 종류에 따라서 장갑 느낌이 다르다고 들었는데 어느 정도 장갑을 추천해 주시나요?
오, 천지 차이에요. 라텍스가 좀 두꺼운 것들은 실제로는 훨씬 더 전문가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그립감이 좀 둔탁하기 때문에 느낌만으로 잡는단 말이야. 내 같은 경우에는 라텍스가 좀 두꺼운 걸 좋아했었는데 얇은 거는 뭐냐면 공이 빠져나갈 경우가 많이 있어. 그래서 오히려 좀 얇은 거는 처음에 배울 때 감각을 키울 때는 좋지만 나중에 수준급이 올라갔을 때는 경기력을 좀 이렇게 최고조로 할 때는 그때는 기호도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닐까. 그래서 라텍스에 대한 것들은 얇은 것보다는 좀 도톰한 게 더 좋지 않을까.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그러는데, 또 인조잔디에서는 요즘 또 가성비 생각하시잖아요. 가격은 비싼 데 비해 가지고 라텍스가 얇게 되면 빨리 닳잖아. 야, 근데 십몇만 원 주고 이거 한 달밖에 못 끼면 얼마나 아까워. 그래서 라텍스의 그 선택은 좀 두꺼우면서도 내구성이 강한 게 선택하는 데는 오히려 좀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텍스에 대해서 말씀하셔서 질문 드리는 건데, 장갑을 처음 사면은 바로 쓰는 게 아니라 장갑 어떤 걸 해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뭔데 그게?
Pre-wash라는 걸 해야 된다고 들었어요.
씻어야 된다고?
네네.
생지랄들 하고 있네. 그냥 껴도 됩니다. 하루 끼고 빨고 끼면 되는 거야. 사자마자 끼는, 빠는 사람들도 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 거야. 왜 그러냐, 라텍스는 먼지를 약게 묻게 되면 빨고 세제하면 그때부터 새 장갑이 되는 거예요. 굳이 pre-wash 듣도 보도 못한 겁니다. 저는. 우리 세대 때는 무조건 바로 주면 바로 끼고 그날 빨아서 쓰는 걸로.
아, 그러면 혹시 장갑에 대해 썰 있으십니까? 재밌는 이야기 같은 거.
아, 있지. 여기 장갑 많잖아요. 여러분 보시기에 진짜 중요한 장갑들도 있는데 이 장갑 다 주고도 사실은 이 장갑 하나랑 바꿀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짜잔, 700게임 때 꼈던 장갑이에요. 근데 이거 다 준다고 바꿀 수가 있겠어? 1000개를 가져도 안 바꾸지. 그런 것처럼 자기 가슴에 남아있는 장갑이 있는데 내 마음속에 황금 장갑은 이게, 야, 제가 초등학교 때 골키퍼하고 난 이후에 이 장갑 보면 늘 생각하는 게 그거예요. 초등학교 때 장갑을 이걸 끼고 제일 먼저 했거든요. 그 생각보다 공이 괜찮게 잡혀요. 약간 두툼한 느낌이 있는데, 근데 라텍스처럼 푹신한 느낌은 별로 없을 거야. 풋살 게임을 할 때 장갑이 없는 장갑을 끼고 싶다 그러면 빨리 편의점이나 철물점 가서 이 장갑 껴서 끼면 도움이 됩니다. 특히나 약간 추울 때. 근데 많이 춥다, 안에 실장갑 하나 끼고 끼면 라텍스 느낌 그대로 납니다. 야, 이거 얼마지? 500원 정도 하지?
600원인가 주셨던 것 같습니다.
야, 존나 올랐네. 내가 이거 살 때 150원, 그 다음에 350원까지 내가 꼈던 기억나고, 물가가 오르긴 올랐는데 그래도 얼마 안 오른 편이네. 따지고 보면. 내 맘속에 황금 장갑은 사실 이거야. 돌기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잘 안 미끌리잖아. 한번 던져볼래? 던져봐. 딱! 오, 야, 이거 껴야 돼. 다 치워라 이거. 씨. 적극 추천합니다. 골키퍼 장갑이 없다. 약간 추운 때, 또 풋살할 때, 야, 맨 땅에는 최적화되어 있어. 절대 나가는 일이 없어. 야, 기가 막히다 이거 장갑. 스파이더맨 같은데.
아, 요즘에 장갑에 스프레이를 많이 뿌리잖아요. 근데 선수들은 다른 걸 뿌린다던데 혹시 알고 계시나요?
경기장에서 운동하고 있는데 그거 가가지고 골대 옆에 놔도 스프레이 뿌릴 때가 어디 있어. 그거 하면 욕 뒤지게 먹지. 이 끝이야. 근데 이 침이 약간 수분을 가지고 있잖아. 침을 뱉어. 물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야. 제일 좋은 건 스프레이 맞아. 자, 일단은 없다. 그러면 물. 그것도 없다. 침 뱉는 거야.
아, 그것 때문에 사연 있으신 거 있었어요?
아, 있지. 뭐냐면 우리가 경기를 하게 되면 시작 전에 서로 인사하잖아. 다 악수한단 말이야. <laughs> 우리 골키퍼들 이렇게 할 때 침 뱉고 이렇게 알잖아, 선수들이.
잡을 때 이렇게 서니까 그 골키퍼 장갑하고 <laughs> 이렇게 약속하면 하고 싶겠어. 이거 알면 어떻게 되겠어? 통 가는 거야. 근데 이게 인종차별이 아니고 <laughs> 침 뱉는 것 때문에 침을 뱉으면 손 잡으면 야, 이거 이상하잖아. 그걸 안 하는 거야. 그래서 골키퍼 매너는 벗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장갑을 끼게 되면 이게 침이 뱉어 있으니까 그런 게 있어요.
여기 앞에 있는 경기 뛰신 장갑은 김병지 침이 묻어있는 장갑들이네요.
침 뱉고 다 했던 장갑들이지. 우리 때는 그게 최고였으니까. 아, 다 씻어지 근데.
혹시 지금 그 사용하셨던 장갑 중에서 지금 목장갑 말고 다른 장갑 혹시 사연 같은 게 있으신가요?
야, 보여줄게. 빠방.
그 어떤 장갑이죠?
2009년 11월 1일. 보면 몰라.
11년 전 장갑.
그럼 날짜 딱 쳐보면 이날이 내가 500게임 뛰던 날이야. 이 그립을 가지고 있는 장갑은 사실 약간 불편해. 뭐냐면 라텍스가 이렇게 검은 건데 이게 사이즈가 생각보다 좀 넓고 스트랩 자체가 너무 딱딱해. 가죽 같아가지고 불편했었어. 근데 그때 이게 약간 고급스럽게 장갑이 나왔어서 가격이 그때 다른 거보다 1, 2만 원 더 비쌌던 장갑이야. 그래서 500게임 기념으로 꼈던 장갑이 이 장갑이야. 이 500게임이 있고, 500게임 뛰고 난 이후에 내가 이제 600게임 뛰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했던 게 아까 2009년도 있잖아. 2012년 10월 7일 600게임 때 꼈던 장갑. 스크랩이 거의 다 기본적으로 이런 모델이었지. 나이키는 내가 알고 시작과 끝이 거의 다 이런 느낌으로 시작과 끝을 갔어. 요즘 많이 달라졌는데 요게 600게임 뛰었던 거예요. 근데 게임을 많이 뛰니까 기억에 남는 게 많어. 여기 700게임. 야, 이거 시가 7억이야. 100게임에 1억씩 해가 700게임이니까 7억. 근데 마지막 게임이 내가 777게임 뛸 줄 알고 777게임 갔는데 706게임 때 뛰었던 장갑. 마지막 은퇴 게임에 뛰던 장갑이지 이게. 예, 7억 6천. 아, 76억 할까?
아, 이거는 매기는 금액대로 사는 건가요?
그럼 이거 못 팔지. 어떻게 파니 이거. 내 인생이 달려있는 글로브인데. 그렇지 않니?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어, 기념적인 거. 야, 2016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때, 야, 이 사인이 누구냐면 파키아오, 필리핀 복스 영웅. 한쪽은 내 거, 하나는 파키아오 거. 받아. 내가 두 개 다 가져왔지. <laughs> 펀치 대결해서 내가 이겼어. 근데 얼마 전에 또 만났어. 근데 장갑은 이런 장갑이 있지만 이거는 선수용이고 아마추어들 장갑을 많이 끼잖아. 근데 이거까지 사실 필요가 없어. 근데 나이별로 수준별로 만든 장갑들 있잖아. 그런데 이 장갑들 가져온 거야. 그래서 선택할 수 있게끔 도움 주고 싶은 게 오늘의 사실은 포인트야. 내가 장갑을 어떤 장갑을 끼고 기록장인 장갑들은 나의 히스토리 하나의 한 장면인 거지, 지금 팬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정도를 뭐 그립은 어떤 걸 쓰면 좋고, 라텍스 두께는 어떤 게 하면 좋고, 브랜드는 어떤 게 하면 좋을까, 가격은 어떤 걸 하면 좋은 건지, 그 다음에 불편한 것과 선택해야 되는 사안들이 많이 있잖아. 그런 걸 다 도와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골키퍼 장갑하면 또 일각에 있는 대표를 한번 모셨습니다. 가만.